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경남 울산 뉴스데스크입니다. 매월 십삼 일은 헌혈의 날입니다. 우리나라는 헌혈 인구가 그리 많지 않아서 혈액이 늘 부족한 편이죠. 오늘 헌혈의 날을 맞아 오백 번째 헌혈을 한 분이 있습니다. 영남 지역의 헌혈왕을 이돈욱 기자가 만났습니다.
올해 꼭 예순 살이 된 허명 씨. 이곳 헌혈의 집은 평범한 회사원인 허 씨가 직장 다음으로 많이 찾는 곳입니다. 젊은 시절 혈액이 부족하다는 뉴스를 듣고 시작한 헌혈은 어느새 일상이 됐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작은 실천을 이어가다 보니 영남 지역에서 가장 많은 오백 번째 헌혈을 하게 됐습니다.
삼십삼 년. 네, 정확하죠. 일평생을 한거죠. 네, 지금은 보름 주기로. 네, 그렇게 미친 소리 듣는거죠. <laughs>
헌혈에 참여했다는 것 자체로 건강한 신체를 가지고 있다는 증표가 됩니다. 또 헌혈을 할 때마다 혈액 검사를 받을 수 있어 꾸준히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헌혈 동참 인구는 그리 많지 않고 우리나라는 늘 혈액 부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적십자사는 헌혈 동참을 장려하기 위해 피해 영문 표기에서 착안해 매월 십삼 일을 헌혈의 날로 지정했습니다.
매월 십삼 일은 헌혈자의 날입니다. 헌혈자들에게 존경과 그리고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고자 이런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한번 참여하면 세 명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헌혈은 삼십 분만 투자하면 손쉽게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작은 실천입니다. MBC 뉴스 이돈욱입니다.